유방축소술은 시간이 얼마나 걸리나요?
유방축소술은 원래 기존의 방식대로 뭐 오자형, 오자형 절개나 아니면 뭐 수직 절개나 이렇게 하면 어 아무리 짧게 해도 다섯 시간, 여섯 시간은 걸려요. 그래서 어떤 병원들은 뭐 꼼꼼하게 수술하느라고 뭐 여섯 시간 이상 걸린다 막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데, 글쎄 그 뭐 근데 저희는 수술 방법이 아예 다르니까 저희는 반달절개만 하잖아요. 어, 트랜스젠더 분들 유방을 다 잘라내는 분들도 있거든요. 그것도 반달절개만으로 가능한데, 어, 유방 축소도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어, 근데 저희 유방 축소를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 직원들이 새로 오면 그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, 그 성형외과 들렀다가 이제 근무했다가 오시는 우리 직원들이 꽤 있거든요. 가슴 확대하는 분들을 많이 봤는데, 아, 우리나라에 이렇게 가슴 큰 사람들이 많은지 몰랐다. 정말 축소하러 많이 오신다. 막 이런 얘기들을 저희 직원들이 해요. 제가 이 유방 축소를 좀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빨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반달 절개를 처음 개발할 때만 해도 한 네, 전신마취에서 네 시간 이상은 걸렸어요. 아무리 절개가 작으니까 봉합을 별로 할 게 없는 거예요. <laughs> 여기만 꼬면 되니까. 근데 오자형이나 뭐 수직은 절, 봉합할 게 많잖아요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오래 걸리는 거예요. 오래 걸리는 건데, 어, 사람 몸에 대해서는 재건축을 하는 게 아니다. 리모델링을 해야 된다. 어, 하려면. 그러니까 완전히 프레임을 팍 무너뜨리고서 다시 건설하지 말고 어떻게든 기존에 있던 거를 최대한 살려가지고 그 조금만 건드리고 빠져야지, 많이 건드릴수록 이 몸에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반달절개를 생각해낸 거고, 원래 제가 생각해냈다기보다 원래 이 유방암 수술할 때 있는 방식이에요. 제가 어떻게 <laughs> 완벽하게 새롭게 생각해내겠어요. 그걸 유방암 수술하는 방식을 약간 변형시킨 거죠. 그 변형시킨 것도 물론 어려웠어요. 몇 년 걸렸고. 지금은 하도 뭐 빨리 뭐 많이 하다 보니까 점점 빨라져가지고 저희 병원 직원들 얘기로는 뭐 어떤 때 빛의 속도로 막 한다 막 그런 얘기 하거든요. 대부분은 한 두 시간 안팎 정도 걸리고, 제가 일부러 빨리 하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냥 하다 보면 막 정신없이 빨리 하고 있어요. 뭐 그러니까 몸에 익어가지고 저절로 그냥 몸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주저주저하고 그러는 게 없어요. 하도 많이 하니까 익숙해지면 빨라져요. 예, 그러니까 저희는 뭐 수술 시간 자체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, 두 시간, 두 시간 반 잘 안 넘어요. 두 시간 반 넘으면 힘들어요. <laughs> 저도 힘들어요. 사람이 수술, 의사, 의사도 인간인데 막 다섯 시간, 여섯 시간 수술하고 그러면, 아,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그래서 어떻게든 수술을 빨리 끝나야 돼요. 중간에 다른 생각이 들 수 있단 말이에요. 원래 수술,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무리 짧은 수술 십 분, 이십 분만 하고 나와도 기운이 쭉 빠져요. <laughs> 수술방만 들어갔다 나오면 기운이 쭉 빠져요. 되게 힘들거든요. 되게 긴장된 상태에서 하는 거고, 그때는 잘 몰라요. 근데 이제 나오면 이제 죽을 것 같죠. 근데 어쨌든 유방 축소가 하도 빨라져가지고 이제 한 시간 반, 두 시간 두 시간 십 분 정도면 꽤 오-, 굉장히 크신 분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리겠네요. 그 정도 걸리고, 마취과 선생님도 좋아하세요. 수술 빨리 끝난다고. 직원들도 좋아하고, 직원들도 막 계속 서서 도와주려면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근데 이제 정신없이 하고서 막 두 시간 내로 끝나니까 어쨌든 저도 좋고 직원들도 좋고, 전신 마취가 짧으니까 이제 환자분도 뭐 당연히 마취가 좀 빨리 깨시고, 괜찮으신가 가보면 이제 벌써 집, 집에 가셨고 막 <laughs> 태워서 가셨고 막 이래요. 이래보고 뭐 벌써 가시냐고 막 당황하고 막 멀쩡해서 그냥 안 아프다고 가셨어요. 뭐 저희는 피통도 안 차고 무통주사도 안 달아요. 그러니까 환자 멀쩡해요. 끝나면은 아프다고 하시는 분이 거의 없어요. 환자분이 아프다고 하시면 제가 되게 힘들거든요. 네, 그래서 수술하기 전에 전신 마취를 하지만 부분 마취도 막 깔아놔요. 그래야지만 수술 끝난 다음에 아프다는 말씀을 안 하시죠. 환자가 힘들면 저도 힘들어요. 제 영상을 보시고서 뭐 더 궁금하다, 뭐 이거는 좀, 어, 알고 싶다 이런 게 있으시면, 음, 카카오톡, 어, 병원으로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뭐 저희 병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온라인 상담에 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답을 해드릴게요. 음.